안녕하세요. 다이어트 멘토 닥터리TV 가정의학과 전문의 원장 이진복입니다. 여러분들 여름휴가 잘 다녀오셨나요? 휴가나 여행, 파티 등 잘 먹고 잘 쉬다 오면요, 몇 킬로씩 체중이 증가해서 속이 많이 상할 때가 있죠. 휴가 가서 맛난 음식 먹고 푹 쉬다 오셨으니까 이제 건강과 무너진 다이어트를 정상화시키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오늘은요, 닥터리가 휴가 후에 갑자기 증가한 체중을 감량하는 방법에 대해서 쉽고 알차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내용은요, 단지 휴가에만 국한된 내용은 아니고요, 여행이나 생일 주간, 가족 모임 등으로 갑자기 살이 많이 찐 모든 경우에 해당되는 내용이니까요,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젊은 분들 말로 급찐급빠라고 하죠. 급하게 찐 살을 급하게 뺀다 라는 다이어트 신조어라고 하는데요. 이런 말이 신조어가 되었다는 것은 그만큼 이런 상황이 많다는 반증이겠죠. 이렇게 급하게 찐 살은요, 제대로 관리하지 않으면 고스란히 나의 체중으로, 나의 지방으로 축적될 수 있으니까 정말 주의해서 잘 다스려야 합니다. 휴가 후에 살이 찌신 분이 있다면 실망하거나 포기하지 마시고요. 이 닥터리 TV를 보시면서 다시 한번 심기일전하셔서 다이어트, 비만 관리에 성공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요, 휴가 후에 찐 살을 빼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 방법 첫 번째는요, 2주 안에 체중을 정상화시키자는 것이에요. 체중이 늘었다고 체지방이 바로 고스란히 느는 것은 아닙니다. 과식으로 갑자기 늘어난 몸무게는요, 체지방만 100% 늘어난 것은 아니고요. 수분, 글리코겐, 장 속에 남아있는 일부 음식물들 때문에 일시적으로 증가를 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때 잘 관리를 하면요, 이전 몸무게로 잘 돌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2주가 지나면요, 체지방으로 전환돼서요, 다이어트가 정말 어려워집니다. 휴가 후 2주, 찐 후 2주라는 다이어트 황금기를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음식을 먹으면요, 에너지로 쓰고 남은 포도당은요, 빨리 꺼내서 쓸 수 있는 에너지 형태인 글리코겐으로 전환돼서 우리 간과 근육에 저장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임시 저장된 글리코겐은요, 2주가 지나면요, 장기 저장용 에너지인 체지방으로 차곡차곡 쌓이기 시작합니다. 글리코겐이 체지방으로 전환되기 전, 그러니까 과식 후 2주가 지나기 전이야말로 다이어트의 황금기입니다. 이때를 꼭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자, 두 번째는 리듬이에요. 휴가나 여행 시에는요, 수면, 식사 습관, 운동 습관 등이 변화하면서 생활 리듬이 깨지는 경우가 많이 있죠. 휴가 후에 살 빼기나 급찐급빠의 성패를 좌우하는 것은 바로 얼마나 빨리 이전의 리듬으로 돌아가느냐는 것입니다. 휴가, 여행 중에 과식, 늦잠, 시차 등으로 리듬이 깨지게 되고, 이럴 때 우리 몸은요, 지방이 축적되는 방향으로 나아가기 시작합니다. 휴가에서 돌아오시면요, 식사시간, 수면시간, 운동시간 등을 원래 본인의 리듬에 맞게 빨리 돌아가시는 게 좋겠어요. 특히 숙면을 취하는 것은 매우 중요하고요. 기상시간을 규칙적으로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식사시간도요, 규칙적으로 해주시고요. 이러한 리듬의 정상화를 방해하는 회식, 음주, 과도한 수면 등은 꼭 피해 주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는 수분이에요. 특히 여름 휴가 후에 다이어트에서는요, 수분이 매우 중요합니다. 휴가 중 우리는 자신도 모르게 탈수가 심해집니다. 더욱이 여름에는 땀을 많이 흘려서 더 탈수가 심해지죠. 땀을 통해서 나트륨 등의 전해질도 같이 빠져나가게 되니까 우리 몸이 탈수와 전해질 부족에 시달릴 수가 있습니다. 이런 탈수와 전해질 부족은요, 우리 몸이 다이어트 하는데 큰 방해로 작용을 하게 됩니다. 따라서 휴가 후에는요, 충분한 수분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너무 차가운 얼음물보다는요, 시원한 정도의 물을 하루 2리터 꼭 드시길 바라고요. 물은 한 번에 많이 마시고 안 먹는 게 아니라 자주 드시고 목이 마르기 전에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시원한 생수도 좋고요. 전해질이 섞인 미네랄 음료를 드셔도 좋습니다. 미네랄 음료를 고르실 때는요, 당분과 칼로리가 거의 없는 것으로 고르시는 게 좋아요. 자, 네 번째는요, 간헐적 단식입니다. 휴가 후 우리 몸이 정상으로 돌아오는데 큰 도움이 되는 것이 간헐적 단식입니다. 휴가 시에 망가진 지방의 대사, 인슐린 분비의 정상화에 큰 도움을 주는 것이 바로 간헐적 단식이에요. 저는 16대 8 정도의 간헐적 단식을 추천을 드립니다. 충분한 공복 시간은요, 휴가 때 망가진 우리 몸의 리듬을 되찾고 우리 몸의 대사를 정상으로 돌려주는 중요한 역할을 하니까요. 휴가에서 돌아오시면요, 간헐적 단식이 가능하신 분들은 꼭 시행을 해주시면 좋겠어요. 다섯 번째는요, 당독소 해독 다이어트입니다. 휴가 중에 우리가 먹는 음식은요, 당독소가 너무너무 많습니다. 휴가 중에 어떤 거 드셨습니까? 튀김, 볶음, 당분이 많은 음료들, 이런 음식들 많이 드셨죠. 이런 음식들에는요, 당독소가 아주 많죠. 이런 당독소를 해독하는 데는요, 당독소 다이어트가 상당히 중요해요. 정제된 탄수화물을 끊고 신선한 채소, 통곡류, 양질의 단백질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앞에 말씀드린 튀기거나 볶은 이런 음식 대신에요, 삶고 데치고 무친 이런 음식들을 추천을 드립니다. 자, 여섯 번째는요, 운동이에요. 휴가 후 운동은요, 근력 운동도 좋지만 갑자기 휴가지에서 복귀하자마자 강렬한 근력 운동을 하면요, 우리 몸의 리듬이 돌아오는데 더 시간이 오래 걸릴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휴가 복귀 후에는요, 유산소 운동을 시작해서 유산소 운동도 저강도에서 점점 고강도로 올리시다가 몸이 충분히 운동에 적응을 하면 근력 운동을 하시는 게 좋아요.
근력 운동이 중요합니다. 갑자기 찐 살은요, 글리코겐으로 저장되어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글리코겐은 근육에 많이 저장이 되어 있고요. 근력 운동을 할 때 주로 사용되기 때문에 스쿼트나 팔굽혀펴기 등을 해서 상하체 근육을 골고루 운동해주면요, 다이어트에 큰 도움이 됩니다. 자, 일곱 번째는요, 혈액순환이에요. 장시간 휴가와 여행 후에는요, 혈액순환이 잘 안 됩니다. 특히 장시간 비행기를 타신 분들은 더 심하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휴가나 여행 후에 몸이 부었다, 부은 게 안 빠진다, 부은 게 셀룰라이트로 변한다, 이런 말씀을 많이 하세요. 휴가와 여행 후에는요, 우리 몸의 혈액순환에 정말 많이 신경을 써주셔야 돼요. 휴가에서 돌아오시면요, 스트레칭이나 마사지, 반신욕 등으로 혈액순환을 촉진시키면요, 부기도 빠지고 셀룰라이트 축적도 막아줘서 우리 몸이 다이어트 하는데 큰 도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갑자기 찐 살 빼기, 휴가 후의 다이어트, 급찐급빠 다이어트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모든 구독자 여러분들이 즐거운 휴가와 여행을 마친 후에는요, 더 성공적인 다이어트를 하셔서 더욱더 건강하고 날씬한 몸을 가지시기를 기원합니다. 휴가 후에 제가 말씀드린 위의 내용을 잘 실천하신다면요, 건강도 지키고 다이어트도 잘 되는 좋은 생활 습관이 되실 겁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건강한 다이어트를 항상 응원하는 다이어트 멘토 닥터리 원장 이진복이었습니다. 다음번에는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뵐게요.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